루성님은 가끔 키시지 않으실까? 모르겠어요. 에? 뭐야? 어? 아니 루성, 아니 진짜예요? 아니 루성님! <laughs> 아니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요? 아니 뭐야 렌트님. 아니 갑자기요? 아니 렌트님 인기쟁이 아니신가요?
반응 차이가 좀 이게 무슨 루성님이랑 반응 차이가 몇 초?
왜 루성님이랑 반응 차이? <laughs> 아니 루 아니 렌트님 그거 보고 온 거 딱 봐도 아니까. 딱 그 클립 보고 오신 거잖아요. 그거 아니었으면은 오지도 않았을 거면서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키키키키키키키으.
<laughs> 즐방하세요.
반응 차이가 좀 이게 네.
아 저는 언제든
언제든?
언제든 좋죠.
언제든 좋죠? 좋아하시는 것부터 약간 좀 입가에 웃음기가 사라지지가 않으시는 것 같은.
일 등과 이 등의 대우 차이.
하... 하디디아님 합방해요.
저 루성님이랑 합방할 건데요.
하... 근데 루성님은 제가 잡고 안 놔줄 건데요.